지금부터 파쇼 부활책동 파쇼 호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 민중대책위원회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민중의례하겠습니다. 자주통일과 민중민주를 위해 투쟁하다 산화하신 열사를 기리며 일동 묵념. 바로 인을 위한 행진곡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둥지는 관대없고 깃발만 남겨 샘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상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윤석열 무리의 검찰 장악과 경찰 장악은 곧 윤석열식 파쇼 체제 완성을 뜻합니다. 우리는 행안부 내 경찰국 신설을 반대하며 노동자, 민중을 탄압하는 윤석열 무리와 악폐 경찰을 청산하는 투쟁하러 나아갈 것입니다. 첫 번째 발언으로 박교일 민중대책위원회 공동대표의 발언입니다.
독재 파쇼 권력은 민중을 다스리려고 합니다. 민중과 함께하지 못하고 통제하고 억압하고 탄압하려 합니다. 그러나 역사가 증명하여 왔듯이 늘 민중의 거센 저항에 부딪혀왔습니다. 지금 윤석열의 경찰국 신설은 공안 탄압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경찰국 설치는 이 정부가 공안 통치로 간다는 신호탄일 뿐 경찰권 장악 의도로 앞으로 반파쇼 독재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제 경찰들도 나서야 합니다. 민주주의를 위한 길에 경찰이 다른 일을 갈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지난 70여 년간 근 80여 년이 돼도 우리는 식민지로서 치안, 경찰, 식민지 경찰 발 아래 우리는 생활하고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무르익을 때가 되었습니다. 역사는 진보하듯이 우리의 민주경찰 또한 다시 태어날 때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 검찰을 장악하고 경찰까지 장악하여 민중과 온 권력을 자기들이 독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민족의 가장 경계해야 될 민족 반역물이 된 것입니다. 윤석열이 나토에 간 것과 취임하기도 전에 미국에 간 것과 또한 귀국하여 경찰국 신설, 행안부 장관을 수뇌부로 하는 그러한 새로운 파쇼기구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쇄해야 마땅하고 우리 민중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윤석열 무리, 국민의힘이 제 아무리 역사를 거스리려 해도 역사는 이제 민중의 힘을 추동하는 시절이 도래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도도히 흘러가는 민중의 항쟁의 대세인 것입니다. 우리 민중대책위는 그 앞장서서 그 길에 함께 민중들과 나아가 억압받는 경찰 공무원들 또한 양심적인 민주경찰과 연대하여 윤석열 파쇼몰이 국민의힘을 반드시 청산하고 민중의 새 세상을 열어갈 것입니다. 그 길에 민주경찰도 함께해 주십시오. 그 길이야말로 우리 경찰이 민주경찰로 다시 거듭나는 길일 것을 천명하고 호소합니다. 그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투쟁!
다음은 통일인력거 김명희 대표 발언입니다.
윤석열 정권의 막장 파행이 국민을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검찰공화국의 망나니 행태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경찰의 수사권까지 완벽하게 장악하겠다는 박정희 전두환식 독재 양령을 되살리겠다는 저희가 분명합니다. 경찰은 민생 치안의 천병으로서 노동자 민중의 안전한 삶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지키고 보호해야 할 민중의 사수대가 되어야 합니다. 독재 권력의 부활을 획책하며 검찰에 이어 경찰까지 정권의 손아귀에 넣겠다는 윤석열의 반민주, 반민중 행태는 결코 용납될 수 없으며 전민중의 저항으로 기필코 막아내야 합니다. 경찰 장악, 독재 부활, 윤석열 정권 규탄한다! 그렇습니다. 이제 더 이상 윤 정권에게 기대할 것은 없습니다. 국민 지지율에 신경 쓰지 않겠다는 이 오만불순한 윤석열의 태도는 스스로 국민의 고통스러운 삶의 문제보다 강압과 통제로 오로지 권력을 유지하겠다는 대국민 선전포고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현장의 노동자가 끝없이 죽어나가도 재벌에게 면죄부를 내주고 고용불안은 외면한 채 자본만 살찌우겠다는 재벌과의 밀월 정책, 일본 자위대까지 상륙시켜 조선반도의 자주통일에 대한 싹을 자르겠다는 종미, 친일, 반민족 행위, 자주민주 통일을 염원하시는 경찰관 동지들, 윤석열 정권은 민주경찰권을 강탈, 권력의 똥개로 만들겠다는 폭거입니다.
여러분들의 고귀한 권리와 임무를 박탈하는 불법 부당한 윤석열 권력에 맞서 민중의 경찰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국민은 경찰의 정의로운 투쟁을 적극 지지하며 함께 할 것입니다. 투쟁!
다음은 조중동 회관 시민실천단 김병관 전 단장의 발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중 여러분, 그리고 경찰 여러분. 저는 엊그제 종로경찰서에 집회 신고하러 가다가 폭우가 쏟아지는 아침에 조계사 앞에서 삼보일배하는 경찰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감개무량한 생각도 들고 늦었지만 너무 늦었고 그동안 우리 민중들을 탄압하던 대다수 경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눈빛에서 아, 소수이지만 양심적인 경찰도 있구나. 위기는 기회라고 합니다. 경찰 여러분, 정말 50년 100년 가까이 이 친일, 친미, 민중을 탄압하는 그러한 주구 노릇을 해왔던 경찰이 아니었습니까? 이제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우리 양심적인 경찰부터 깨어나서 용기를 내서 정말 민중 노동자들을 위해서 사수대 지켜줘야 합니다. 그런 경찰로 거듭날 때 정말 역사와 민족 그리고 가족들한테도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경찰로 태어나고 정말 민중들한테 사랑받는 경찰이 되기를 촉구하며 바랍니다. 여러 가지 못된 짓을 많이 하는 가운데 이제 윤석열 일당은 언론도 완전히 장악하려고 탄압에 탄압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나마 양심이 있어서 조금 하는 척을 했습니다. 사기치진 않았습니다. 그 사람을 임기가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쫓아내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중동을 넘어서서 일부 양심 있는 언론과 그리고 새롭게 민중들과 결합하고 있는 진보적인 유튜브, 뉴스타파 등 그러한 언론들에게도 재갈을 물리고 결국 그러한 과정을 통해 민중들의 재갈을 물리려고 하는 그러한 못된 짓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 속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몇 달이 지났지만 윤석열 일당은, 호정광물이 윤석열 일당은 끝장내야 합니다. 우리 민중들께 호소드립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조건에 맞게 작은 것부터 실천하고 조직하고 그래서 민중의 힘으로 윤석열 무리를 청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될 때만이 청산이 되고 나도 죽서서 진짜 기회주의자들, 그런 못된 자들에게 다시 정권을 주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민중 여러분, 두려울 게 뭐가 있습니까? 이제 우리 함께 작은 것부터 실천해서 이 전쟁 호정광물이 민중을 탄압하는 윤석열 국짐당 일당을 청산하는 투쟁에 함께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합시다. 투쟁!
다음은 평화협정 운동본부 백순길 조직위원장의 발언 이어 듣겠습니다.
예, 경찰이 그 민중의 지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은 이 지팡이를 가지고 민중을 때리는 몽둥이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중요 보직 인사권 결정 전에 관련자들을 만나겠다고 하며 경찰의 자치권을 침해하지 않는 것처럼 말했습니다. 기존 경찰위원회를 놔두고 새롭게 경찰국을 만들어 경찰을 통제하겠다는 윤석열의 의도를 숨기겠다는 속내입니다. 자치경찰을 이원화하겠다는 것은 경찰권을 검찰의 발 아래 두겠다는 통제에 대한 또 다른 표현입니다. 민주당 정권이 검찰의 권력을 약화시키려 검찰과 경찰에게 기소와 수사권을 분리하려 한 것을 되돌리려 하는 편법입니다. 한동훈을 위시한 법무부의 검찰 권력을 귀속시키는 것은 윤석열 아래 법무부의 실질적 힘을 증가시키는 것이고, 법무부의 인사정보관리단을 설치한 것은 법무부가 행정을 통제하겠다는 뜻입니다. 정리하자면 검찰의 힘 아래 경찰력을 두고 검찰을 이용하여 파쇼적 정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검찰 권력이 비대해지고 비상식적으로 작용해 왔다는 이남의 현실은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근저에는 검찰력이 언제나 권력과 밀착해서 권력의 개로 존재했던 역사가 증명합니다. 경찰은 검찰과 그에 따르는 경찰은 공안정국의 앞잡이가 되어 정의를 외쳤던 이 땅의 열사들을, 민중들을 짓밟아왔습니다. 문재인은 이런 검찰을 제대로 개혁하기는커녕 검찰의 수사권을 분리하며 자신의 퇴임후를 대비했습니다. 공수처도 이름만 빛났지 실질에 있어서는 권력에 예속된 기구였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니 자신의 사람으로 검찰과 경찰의 힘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검찰과 경찰을 권력에 충실한 개로 회귀시켜 자신의 파쇼 통치 수단으로 삼는 것이죠. 검찰 본래 기능이었던 개가 되어야 윤석열 자신의 독재를 수월하게 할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민중의 내적 안전과 질서를 위해 두어야 할 경찰력을 자기 입맛에 맞게 휘두르겠다는 것을 보자면 정말 본말이 전도됨을 느낍니다. 대체 윤석열 정권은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지 분을 참을 수 없습니다. 국가기관들은 헌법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저마다 독립적으로 존재하며 서로 균형과 통제를 이뤄내야 합니다. 이 땅의 헌법적 가치도 민중의 인권보장과 실현에 있습니다. 검찰, 경찰이라는 권력도 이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함은 물론입니다. 특히나 외적을 막기 위한 군대에 버금가는 권력인 검찰, 경찰력은 더 큰 의무가 있건만 어찌 된 것인지 이 땅에서는 민중을 탄압, 억압하는 기능에만 충실해왔습니다. 윤석열이 되니 더욱 극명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무리는 민중을 억압하는 파쇼 집단이고 미국에 예속된 호전각 무리입니다. 이들은 검찰과 경찰을 민주화시키기커녕 독재 정치를 위한 도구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연히 일어나 민중을 위한 정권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투쟁!
기자회견에는 비전향 장기수 안학수 선생님, 통일인력거, 조중동 폐간 시민실천단 함께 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경찰 장악 강행하고 파쇼 부활 획책하는 파쇼 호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자. 행정안전부 장관 이상민이 민중의 우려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늘 경찰국 신설 최종안을 발표한다. 이상민은 경찰국 내에 인사, 총괄, 자치지원 3개 과를 설치하고 경찰국장은 경찰에서 파견한 치안감이 맡는다며 경찰 장악 통제가 사실이 아닌 양 민중을 우롱했다. 특히 15명 정도로 구성된 경찰국에서 인사과는 100% 경찰로 채우고 총괄과는 행안부 과장이 맡으며 자치지원과장은 경찰이 맡아 전체 80%를 경찰로 채우겠다고 떠벌리며 문제의 핵심을 비켜갔다.
경찰국 내에 인사과를 설치한다는 자체가 경찰 인사 개입을 의미하고 국가경찰위원회 부의안건 검토와 경찰 관련 법령 재개정 업무라는 총괄과 업무가 곧 경찰 업무 관여를 의미하기에 그렇다. 윤석열 국민의힘 무리의 경찰국 신설에 온 민중이 격분하고 있다. 지난달 29일 국민의힘 토론회에서 참가자들은 경찰국이 신설되면 민주적 운영이 보장될 것, 좋은 제도가 언론을 통해 잘못 보도, 경찰 직장협의회 뒤에 민주노총 등 막말을 쏟아냈다. 경찰청장 후보 윤희근은 과도한 집단 행동은 국민 공감을 받기 어렵다며 윤석열의 충견을 자처했다. 이에 전국 경찰 직장협의회는 기자회견과 1인 시위, 삭발 단식 투쟁에 이어 13일 폭우 속에서도 3보 1배를 전개했고 민관기 청주 흥덕경찰서 직협위원장은 단식 9일째 병원으로 이송되며 경찰국 신설 반대 의지를 굽히지 않았다. 민주당도 지난달 27일 각계 전문가들과 정책 토론회를 개최하고 28일에는 윤석열 정권 경찰 장악 저지 대책단을 결성하며 공청회 및 현장경찰 간담회를 이어갔다. 검찰 장악을 실현한 윤석열 무리는 경찰 장악을 노리며 파쇼 통치 부활을 획책하고 있다. 전임 정권이 검찰, 경찰, 정보원의 수사권을 조정하고 검수완박을 위한 검찰청법과 형사소송법을 개정하자 윤석열 파쇼 무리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틀어쥔 폭압기관을 장악해 윤석열식 독재 체제를 완성하려 혈안이다. 또 파쇼기구를 장악하며 전임 정권을 향해 보복의 칼날을 들이대면서도 온갖 부정부패로 썩은 내가 진동하는 본부장 리스트와 내각 구성원의 범죄 행각에는 눈 감으며 정적 제거에 날뛰고 있다. 박정희와 전두환을 찬양하고 이명박 사면을 내세우는 윤석열 무리가 한 줌도 안 되는 권력을 장악해보겠다며 안으로는 파쇼 기구를 조작하고 밖으로는 호전 책동을 감행하고 있다. 현 경찰법은 1987년 6월 항쟁 이후 3당 야합의 민자당이 1991년 날치기로 통과시킨 것이다. 그러면서 결국 경찰은 민중을 위한 조직이 아닌 반역 권력을 위한 조직으로 잔존했다. 이명박근혜 시기 권력의 신여로 전락한 경찰은 용산참사, 쌍용차 사태, 백남기 농민 살해를 저질렀고 우리 민중의 공안 탄압을 집중했다. 1960년 4.19 항쟁, 1987년 6월 항쟁, 2016년 촛불항쟁 이후 우리 민중의 경찰개혁 요구가 높아졌다는 사실은 민중 중심의 경찰개혁은 민중항쟁을 통해서만 실현된다는 것을 증시한다. 민심이 곧 정의며 진리다. 우리 민중은 파쇼 정국을 획책하며 호전망동을 일삼는 파쇼 부패무리 윤석열 국민의힘을 청산하고 민중이 주인되는 민중민주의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이다. 2022년 7월 15일 경찰청 앞 국가보안법 철폐, 국가정보원 해체, 조선일보 폐간을 위한 민중대책위원회.
이것으로 파쇼 부활책동 파쇼 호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 민중대책위원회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